요즘 핫한 나스닥 100 선물 투자. 그런데 증거금이랑 수수료가 천차만별인 거 아셨나요? 국내 대표 증권사인 키움증권부터 살펴볼까요? 미니 나스닥 100 한 계약은 증거금 32,230달러, 우리 돈으로 약 4,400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 수수료는 건당 7.5달러입니다. 미니의 10분의 1 사이즈인 마이크로 나스닥 100은 위탁 증거금도 10분의 1인 3,223달러, 약 440만 원 정도이고 수수료는 건당 2달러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큰 증거금 없이 거래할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. 바로 대여업체나 미니업체인데요. 대여업체에선 미니 나스닥 한 계약 증거금이 최소 30만원, 수수료는 2.9달러, 미니업체에선 마이크로 나스닥 한 계약이 증거금 최소 1만원에 수수료 60원입니다. 하지만 이런 업체들은 제도권 밖이라 법적 보호를 받기 어렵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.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는 전문 중개 업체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안전한 대여 미니 업체 정보는 영상 하단 프로필을 클릭해주세요.